이번 시간에는 top-down assembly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bottom-up 방식은 하위 부품들을 하나하나씩 조립을 해서 assembly 구조를 만들었던 반면에 top-down 방식의 assembly는요, 최상위 assembly의 레이아웃을 생성을 해두고 원하는 객체를 복사를 해서 세부 설계를 작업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Bottom-up 방식은 아래에서 위로 assembly 구조를 만들었다면 top-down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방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 우리가 최상위 assembly의 레이아웃을 생성을 해두고 하위 부품을 Create New Component 기능으로 사용을 할 건데요. 이때 Wave Geometry Linker를 사용해서 원하는 객체를 복사를 해올 거예요. 그리고서 세부 형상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Wave Geometry Linker라는 기능을 사용을 할 건데요. 이 기능은 다른 부품에서 객체를 연관성 있게 복사를 하는 기능이에요. 타입에는 datum이 있고 그 외에도 스케치 혹은 face 등의 다양한 객체를 복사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세팅에 보시면 Associative가 있고요. 이 체크를 끄게 되면 Non-Associative라고 해서 객체를 연관성 있게 복사를 할 건지 비연관성으로 복사를 해줄 건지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Hide Original은 원본을 숨길 건지 그대로 남길 건지 세팅해서 적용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에 보시면 다른 부품에서 필요한 객체들을 복사를 해와서 설계를 하는 방식이고요. A라는 부품을 만들고 또 B라는 부품을 만들고 C라는 부품을 만들었을 때 A를 변경하면 B와 C 부품이 함께 변형이 되는 것을 우리는 top-down 방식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NX를 띄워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오픈해서요. 7번 wave라는 폴더에 들어가 보시면 td_box_assembly라고 있고요. 이 파일을 오픈을 해주시겠습니다. Assembly Navigator에 가보면 td box assembly라고 파일이 있고요. 이 밑에 우리는 부품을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ssembly 탭으로 가보시면 New Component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New Component라는 기능을 클릭해주면 모델이 있고요. Assembly가 있는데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모델로 두고 td_box 라는 이름을 정의를 해주시고요. OK를 눌러주시겠습니다. 자, 이때 이러한 New Component 파일 창이 안 뜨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일단은 OK 해주시고요. 저희 New Component 기능을 실행을 했을 때 이 창이 안 뜨시는 분들은 파일에서 Utility에서 Custom Default에 들어가 보시면 Assembly 탭이 있습니다. 이 Assembly 부분에서 Command Part Template Type을 New Component를 Select from File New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2212는 기본 디폴트가 이 Select from File New가 아니기 때문에 11버전과 동일하게 맞춰주실 분들은 이 옵션 New Component Select from File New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New Parent나 Assemble 기능을 할 때도 지금처럼 Select from File New로 다 바꿔놓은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원하시는 분들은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NX는 한번 껐다 켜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New Component 기능으로 부품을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tdbox_실이라는 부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OK 해주시고요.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고 OK로 눌러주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New Component 기능으로 td_box top이라는 파일을 만들어 주실게요. 이때 원하는 객체를 복사를 하려면 해당 부품을 더블 클릭해서 Make Work Part로 만들어 주시고요. 객체를 복사하는 Wave Geometry Linker라는 기능이 이 위치에 있습니다. 이 기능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리셋을 한번 눌러보면 복사를 할 수 있는 타입이 datum 외에도 커브라든지 포인트, body, mirror body 등등을 복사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저는 스케치 타입으로 변경을 한 다음에 최상위 Assembly에 있는 스케치를 하나 선택을 해주고 Apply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연관성 있게 복사가 돼야 되고요. 다시 한번 datum을 선택해서 아래에 있는 datum을 클릭을 해주실게요. 그리고 원본은 다시 한번 재사용할 거기 때문에 숨기지 않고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OK 눌러주시고요. 이때 Part Navigator에 가보면 Linked Sketch, 연관성 있게 스케치가 복사가 됐고요. Datum plane이 복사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케치를 더블 클릭해보면 Parent Part, 부모 파트는 tdbox_assembly고요. 이때 연관성 있게 복사를 했다라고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datum plane도 최상위는 tdbox_assembly에서 복사를 해왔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복사하는 기능은 Wave Geometry Linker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TD박스 실에서 이번에도 Wave Geometry Linker로 datum 타입으로 두 번째 datum을 선택을 해주시고 Apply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로 최상위에 있는 스케치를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OK를 해주고 다시 한번 Part Navigator에 가보면 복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원하는 부품에다가 객체를 복사하는 기능은 Wave Geometry Linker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D 박스 top에는 똑같이 Wave Geometry Linker로 스케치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번에도 datum으로 타입 바꿔서 이번에는 위에 datum, 아래에 있는 datum을 모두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Part Navigator에 보면 세 개의 객체가 복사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최상위 assembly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하위 부품을 생성하는 기능은 New Component라는 기능이었고요. New Component 기능으로 부품을 만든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Wave Geometry Linker로 원하는 객체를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TD박스의 부품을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D박스를 더블 클릭해서 Make Work Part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홈 탭에 가보면 Extrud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Extrude라는 기능으로 타입을 Connected Curve Rule로 바꿔주시고 외부에 있는 라인을 선택을 해주시고 아래 datum까지 돌출이 되는 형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End 부분에 화살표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End 부분에 Until Extend로 우리가 복사해둔 datum을 선택을 해주면 datum까지 연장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pply 해주실 거고요. 이번에는 안쪽에 있는 커브를 선택해서 박스의 내부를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Connected Curve Rule로 커브를 선택해주고 방향을 reverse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바닥에서부터 5mm를 띄어서 안에 내부를 만들겠다라고 해줄 건데요. 이때 value를 Offset from Selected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입은 내가 선택한 면으로부터 특정 거리만큼 유지를 해주겠다 offset을 주는 기능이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5mm를 입력을 해주시면 바닥 datum에서 5mm를 유지를 하는 형상으로 subtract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K를 누르게 되면 Extrude 두 개가 생성이 되고요. Control H를 눌러서 이 datum에서 5mm를 유지할 수 있게끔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D박스 C에 가서요. 이번에도 Extrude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xtrude 기능을 선택을 해서 이번에는 Infer Curve로 선택을 해주실 거고요. 스케치에 있는 모든 커브를 선택을 하겠다라고 해서 Infer Curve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Until Extend로 이 두 번째 datum까지 나는 돌출을 하겠다라고 선택을 해주시고 OK를 눌러주실게요. 그리고 TD박스 Top도 더블 클릭해서요. 이번에도 Extrude로 박스의 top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곽 커브를 선택을 하기 위해서 저는 Connected Curve로 외곽만 선택을 했고요. 이때 시작 포인트를 Until Extend로 이 datum을 줄 거고요. 그리고 End 부분도 Until Extend로 이 datum까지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버의 높이 값이 이 두 개의 datum으로 정의가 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 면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End 부분을 이 datum까지 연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End 부분의 타입을 Until Extend로 바꾼 다음에 두 번째 datum을 만들어 주시면 안쪽 커버의 높이도 datum으로 정의를 해주실 수가 있겠죠. OK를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최상위 Assembly를 더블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TD박스만 Ctrl J를 눌러서 투명도를 줄 거고요. 자, 여기서 한번 최상위 Assembly의 레이아웃을 변경을 했을 때 이 부품들이 수정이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스케치를 더블 클릭해서요. Renew and Edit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스케치로 들어가서 이 부분을 100으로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inish를 해주시고요. 최상위 Assembly의 스케치를 변경을 하니까 A 부품이 변경이 되면서 B와 C라는 부품도 변경이 된 걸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5번 datum을 선택을 해서 100mm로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datum까지 박스라는 부품이 늘어난 걸 볼 수가 있고요. 속 내부가 이 datum에서 5mm를 유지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객체를 연관성 있게 복사를 해서 하나의 레이아웃을 수정했을 때 다른 부품들이 연관성 있게 수정이 되는 방식을 top-down 방식이라고 하고요. 이때 복사하는 기능 Wave Geometry Linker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top-down 방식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Wave Geometry Linker가 아닌 Extrude 기능을 사용을 해서 원하는 객체를 선택했을 때 자동으로 복사를 해서 설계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